일식이들 안녕? 금을 편의점에서 구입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소식 들어봤어? 편의점 골드바 자판기가 큰 화제가 되었는데 국희가 자세히 알려줄게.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으로 금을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. 이월 십사일 한국거래소 기준 금 한 돈이 육십일만 원을 넘어섰고 연일 오르는 금값에 금 사재기도 발생하고 있대. 사재기로 인해 시중은행에서 골드바 판매가 중단되고 있는 가운데 소비자들이 편의점으로까지 몰리게 되었어. 지에스리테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금 자판기를 도입해 현재 지에스이십오 열세 곳과 지에스더프레시 열 곳 등에서 운영하고 있어. 금 품귀 현상이지만 미리 확보해놓은 재고로 골드바 한 돈부터 열 돈까지 다양하게 판매가 되었어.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 달 매출이 삼천만 원어치로 집계된 만큼 소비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지. 특히 편의점 내 자판기를 통해 비대면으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을 소비자들이 높게 평가했어. 하지만 수요에 비해 낮은 공급에 편의점에서도 일부 점포는 매진 상태야. 수요가 많은 한 돈과 세 돈은 이미 다 팔렸고 재고가 들어오면 다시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래. 앞으로 현물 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여 지에스리테일은 앞으로 금 자판기 확대를 고려하고 있다고 해. 반면 씨유는 지난해 영 점 오 그램부터 일 그램대의 소량의 금이 들어간 카드형 제품을 판매해 약 일억 원의 실적을 거두었어. 다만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 판매하기 부담스러운 가격이 되어 상시 판매는 하지 않을 계획이래. 금값 추이에 따라 판매를 결정하겠다고 했어. 또 재테크 등 고객의 니즈를 살펴 차별화된 제품을 도입하겠다고 했지. 생소하지만 앞으로 편의점에서 금 판매를 더 쉽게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. 일식이들은 편의점에서의 금 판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 댓글로 의견 남겨줘. 그럼 안녕!